빨리 끝냈는데 이게 진도 빨리 나간다고 해도 이해를 못하면 이것도 또, 또 저기 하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한번 질문을 한번, 한번 받아보고 어, 여러분들이 대부분 이해를 했을 때 어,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질문이 있는데요.
음, 음.
지금 안 얘기해 주셔도 되고요. 다음에 시간이 좀 괜찮을 때,
좀 길게 대답할 것 같으면 다음에 해줄게.
예, 저는 요, 요, 요 정양보에 대해서 전에도 한번 질문 드렸는데요.
음.
그러니까 그 아까 설명하실 때처럼 어떤 조건절일 경우에 그러하다라고 이렇게 좀 자세히 설명해 주면 이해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음.
그냥 그리고 나중에 시간이 되면 요 정양보 요 한 패턴이잖아요.
음, 음. 음, 음.
요거를 그 원어에 어떤 단어를 쓰는지를 어, 설명을 좀 들었으면 싶- 싶어서요. 왜 그러냐면 저는 이 논리가 어, 저기 수긍하기가 좀 어려워서요.
어.
그러니까 물질은 영원한가 무상한가? 무상합니다. 무상한 것은 괴로움인가 즐거움인가 할 때 무상한 것은 어쨌든 존재의 그 모습이라면 괴롭고 즐거운 것은 이미 인간이 개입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인간이 개입되지 않는 그냥 무상한 것은 존재의 진리 삼법인에도 들어가잖아요.
음.
근데 그것을 괴롭고 즐겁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가?
음, 음.
그러니까 그게 거기서 이제 의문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근데 조건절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까 내가 설명을 해줬지. 인간의 마음은
네, 그렇게 조건절이 들어가면 되는데 원어에도 그런 조건절이 들어가는지 아니면 왜 그런 안 들어간다면 그런 거 없이 이렇게 썼을 때 그때 당시에 뭐 이런 것들이 이런 의문이 안 일어나는 어떤 상황인 건지.
음, 음. 아하. 그거는 내가 사페 상카라 아니짜 두카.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사페 담마 아나따. 그래서 여 쌍카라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 그 일체개고라고 번역됐는데 그건 잘된 번역이 아니고 모든 조, 재행 개고라.
재행 계고. 계고.
모든 조건 지어진 것.
모든 조건 지어진 것은, 그래서 이것을 나는 이제, 이제 어떻게 문장을 연결시키냐면, 모든 조건 지어진 것에 대해 집착하면 두카, 괴로움을 일으킨다. 이렇게 이제, 이제 설명을 이제 그렇게 할 수가 있죠.
근데 원어에는 지금 집착이라는 개념이 없잖아요. 그 문구에는.
그래서 이제 사페 상카라 두카라고 하는 것이 내가 예전에 설명을 다 해줬어. 일 학년에. 그 미얀마의 그 해석이 있고 그 다음에 스리랑카의 해석이 있는데, 미얀마의 해석은 그냥 그대로 모든 그 물질은 다 두카 다라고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데, 이 두카가 두 플러스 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수레의 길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부처님 당시에는 어, 고속도로가 없잖아요. 고속도로가 없으니까 막 그냥 진창이 됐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 수레들이 어떻게 갈 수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돌들을 여기에다가 박아가지고 그 다음에 어, 사륜마차, 육륜마차, 팔륜마차에 따라서 수레를 이렇게 기차 선로 놓듯이 이렇게 수레 가는 길을 그 성읍에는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사륜, 육륜, 그 다음에 팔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사륜은 여기 밟고 지나가고, 육륜은 이쪽으로 지나가고, 팔륜은 이렇게 지나가고, 이렇게 이제 그, 그 성 안에는 이런 길들이 만들어졌거든요. 돌로 만들어졌어. 돌로 만들어졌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울퉁불퉁하겠죠. 그래서 돌들이 울퉁불퉁한 데는 두카, 그 다음에 돌들이 아주 잘 깎여진 데는 수카. 그래가지고 원래 이제 두카와 수카, 그 다음에 고통과 낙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결국은 이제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이 두카의 직접적인 뜻은 불편하다는 뜻이에요. 이제 불편하다는 뜻이거든요. <clears throat> 어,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그 다음에 스리랑카 쪽에서 이제 해석을 이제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이 두카의 의미를 크게 영어로 세 가지로 번역을 해요. 음, 첫 번째로는 unsatisfactoriness.
불만족, 불완전의 상태. 불완전하고 불만족한 그런 상태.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suffering. 요게 이제 고통의 번역이죠. 그 다음에 misery. misery라고 하는 것은 이 misery를 뭐라고 번역하죠? 이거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 misery하다 막 많이 쓰지 않는가?
비참. 네.
비참. 비참. 어, 그 비참이 좀 비슷하네. 비참하다. 이렇게 세 가지로 이제 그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두카가 이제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주관적인 그런 이제 의미를 가지고 있다면, 이제 그 불완전, 불만족스러운 상태는 이제 객관적인 그런 의미를 이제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 그 두카의 그 어원을 쫓아서 그 번역할 때 이렇게 세 가지를 따라서 어, 번역을 해요. 그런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이 의미로 번역을 하면 그러면은 사베 상카라 두카, 모든 그 뭐라 그럴까 조건 지어진 것은 자체가 불만족스럽고 불완전하다. 뭐 그렇게 하면은 그것은 이제 전혀 이제 설명을 하지 않아도 그 자체로 뜻이 돼요. 근데 내가 이제 <clears throat> 여러 이제 경과 주석들을 합쳐서 보면 그게 이제 부처님의 그 의도가 무엇이냐면은 인간의 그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경험한 것을 경험한 것을 계속 지속하고 싶어하는 그런 속성을 마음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왜 그게 생기냐면 마음이 이게 기억이 잠재의식에 들어가는 거예요. 잠재의식에 들어가서 이 잠재의식 속에서도 그러니까 한번 경험한 것은 잠재의식으로 들어갈 뿐이지 사라지지 않아. 한번 경험한 것은. 어떤 것을 경험하더라도. 그리고 그 잠재의식으로 들어간 그 개념들과 기억들이 자기의 인생을 또다시 그렇게 경험하게 만들어버리고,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일체유심조라. 자기 마음속에 기억되어 있는 것들, 그것들이 자기의 그러한 상태로 미래를 경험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잠재의식에 기록되어 있는 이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자기의 인생을 현실을화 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잠재의식의 생각은 절대 사라지지 않아요. 밑으로 내려갈 뿐이지. 그래서 이 경험했던 것에 대해서 재경험을 계속하기를 원하고, 그 다음에 그 재경험하기를 원할 때 자체로는 항상 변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고통을 가져다 준다. 그리고 만약에 재경험하려고 하면 그 집착이 완전히 소멸되면 그걸 뭐라고, 뭐라고 얘기해요? 해탈이라고 하죠. 그 해탈한 자에게는 고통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이제 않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불교 전반적인 철학에 의거해서 이제 내가 해석을 이제 그렇게 한 것이고,
그러면 저기서 저기 지금 두 가지는 이제 이 법이 두 가지 법인이 나왔는데요. 그 위에 지금 설명하신 것은 인간이 개입, 개입된 상태, 그러니까 인간을 대상으로 설명한 거라면 밑에 그 제법 무아는 뭐 인간이 개입되거나 안 개입되거나 그냥 다 통용되는 어, 상태, 그 그냥 뭐 쉽게 얘기하면 그냥 진리, 그리고 위에 거는 진리라기보다도 인간이 개입돼서 저런 현상이 벌어진다.
음, 그러니까 이 법에 대해서 많이 안, 아, 많이 알지 않고 상상력이 좋은 사람은 옆으로 가기가 쉬워요.
예, 예, 예.
여기에서 담마라고 하는 것은 쌍카라하고 아상카타, 그러니까 우리 흔히 얘기하는 유의, 무의 두 가지를 다 합쳐서 담마라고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유의법이든 무의법, 여기서는 아니짜와 두카라고 하는 것은 유의법에만, 조건 주어진 것에만 해당이 된다면, 이 담마라고 하는 것은 조건 지어진 것이건 조건 지어지지 않은 것이건 간에 아나따, 무아이다, 자성이 없다.
그러니까 그것은 그냥 보편적인 진리라면 위에 거는 인간을 염두에 두고 얘기한 거라고 생각하면 맞나요?
음, 어, 일단 어떤 의미에서는 맞기도 어, 어떤 의미에서는 하죠. 앞에 있는 것은 쌍카라하고 두카는 인간과 그 다음에 이 세계에 있는 모든 존재들을 일반 다 들어가죠. 그래서 이제 내 몸을 관할 때는 인간이고, 그 다음에 내 몸과 그 다음에 이 세계, 이 두 가지가 다 이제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죠. 앞에 두 개에는. 그 다음에 이 담마에서는 윤회하는 나와 그 다음에 해탈한 상태, 이 두 가지가 들어간 것으로 보면 되죠.
그럼 여기서도 여기 정연구로 나오는 것도 어떤 세상에 대한 일반적인 얘기가 아니라 인간을 아, 인간에게, 그러니까 인간도 깨닫지 않은 대부분의 중생에게 그 대화를 지금 아니 여기 정연구예요.
두 개는.
여기 정연구가 물질이 영원한가 무상한가? 무상합니다. 무상한 것은 괴로운 것인가 즐거운 것인가? 괴로운 것입니다. 괴로운 것이 내 것이나 나의, 나이며 나의 자아다라고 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라고 얘기하는 것, 요 정연구 자체가 인간을 일단 기본적으로 그 중심에 두고 인간, 예, 오온을 자기라고 착각하는 모든 인간들을 교화하기 위해서 지금 이런 문답을 쓰고 있다고 보는 게 맞는 건가요?
음. 여기서는, 여기서는 오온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니까. 음. 그렇지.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색수상 행식으로 이루어진 나를 색수상행식으로 각각 나누어서, 여기서 말하는 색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몸이 되겠지. 그 몸과 느낌과 생각의 덩어리, 욕망의 덩어리, 그 다음에 그것을 아는 작용, 이 모든 것이 다 모두 아니짜, 두카, 아나타. 그러니까 몸도 아니짜, 두카, 아나타, 느낌도 아니짜, 두카, 아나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판단작용도 아니짜, 두카, 아나타. 왜냐하면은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이 세계에 전쟁이 많이 일어나는 것은 오온 가운데 뭐 때문에 일어날까요? 내가 봤을 때는 상 때문에, 내가 옳다는 생각, 이것 때문에 전쟁이 제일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전쟁 중에서 대표적인 것이 하나가 무슬림과 그다, 그 다음에 기독교인의 십자군 전쟁, 그 다음에 이제 독일, 독일의 나치와 그 다음에 유대인과의 선민의식, 그러니까 내가 이제 옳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에 의해서 오기 때문에 내가 옳다는 생각에 대한 집착을 하는 것은 굉장히 그, 어, 뭐라고 할까, 큰 그, 어, 재앙을 일으킬 수가 있죠. 그래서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마저도 삼십 퍼센트 정도 항상 여백을 두는 것이 좋아요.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아까 그 사대강리 염흥준 육진신칙 본래공 육십불조 회광처 그 다음에 일락서성 월출동 그 게송을 말씀하셨는데요.
음. 음. 음.
육십불조 회광처 그 자리하고 그 다음에 일락서성 월출동을 이제 바라보고 있는 그 자리가 같은 자리에서 이렇게
음. 스님은 어떻게 이해를 했어요? 그 자리.
이제 사대강리 염흥준 육진신칙 본래공은 인연에 따라서 그렇게 조건화되지만 그 조건화되는 거를 우리 자아 입장에서 봤을 적에 이제 집착이 아니고 공성으로 봤을 적에는 이제 그 같은 게 아닌가.
음. 어, 음, 어, 애매하게 이해하면 안 되고요.
그래서 지금 두 개의 진리가 있어요. 그것이 무슨 진리냐면은 나의 몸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꿈과 같고 비소화풍으로 사대로 만들어진, 그 다음에 육진신식, 요거는 오온을 말하는 거예요. 어, 육진이 안이비 설신이거든요. 안이비 설신이를 다른 말로 하면은 색수상행식이에요. 그래서 이 오온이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본래 공하다. 자, 그래서 본래의 자리로 사람은 가려고 하겠죠. 왜 본래로 가려고 하죠? 왜냐하면은 사대와 오온에 집착하고 남는 것은 열심히 봉사하고 나중에 팽당하는 것밖에 안 남는 거예요. 열심히 몸을 위해서 나의 느낌을 위해서 죽을 때까지 봉사했는데 나중에 이제 쓸모 없으니까 너 가 하고 죽어버리잖아. <laughs> 열심히 봉사하고. 그러니까 이 본래의 자리로 이제 사대가 이제 그 꿈이고 그 다음에 이 오온이 공한 자리로 돌아가기를 원한다면은 욕식구조 해강세예요. 그러면은 뭘 알아야 되냐면은 그러면은 일락서산 월출동, 이제 무엇 때문에 이 세계가 벌어졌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세계가 벌어진 원인을 알아서 그 원인을 끊어야만, 그래야만이 본래 자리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계가 그 일락서산, 해는 서산으로 지고 일정한 법칙이에요. 자, 여기에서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욕계, 색계, 무색계에 대한 집착이 있으면 있는 만큼 그러면은 욕계, 색계, 무색계에 태어나게 되고, 그 태어난 만큼 거기서 충분히 이나프하게 고통을 누리다가 또다시 욕계, 색계, 무색계의 그 집착을 가지고 다음에 태어나고, 이와 같은 어떤 법칙으로 가니까 욕계, 색계, 무색계에 대한 집착을 단절을 해야만, 그래야만, 그래서 일락서산 월출동의 이치를 알아야만, 그래야만 이 그 사대강이 영웅중으로 갈 수가 있다. 이제 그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죠. 음. 법칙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윤회의 법칙과 해탈의 법칙. 그래서 이제 저기 어, 일락서산 월출동은 윤회의 법칙을 말하는 것이고, 윤회의 법칙을 확연히 알게 되면은 그러면 그것을 반대로 뒤집어 버리면 바로 이제 그 공의 세계가 오는 거 아니에요. 음.
그 반대로 뒤집는 것이 바로 두 단계인데 견도와 수도예요. 그래서 나라고 하는 것이 본래 없다, 무아, 공이다를 보는 것과 그걸 견도라고 하고, 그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옛 습관에 의해서 그 욕계, 색계, 무색계에 대한 집착이 남아있는 것을 끊임없이 어, 닦아나가는 것, 수도. 이 두 가지가 바로 일락서산 월출동을 그대로 뒤집어서 하는 수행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음, <clears throat> 사실은 원래 내 스타일은 빨리를 하나하나 짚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오늘 내가 원래 하려고 했던 주제가 이 주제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막 조금, 그리고 일 학년 때 이것을 단어 짚어가면서 했어. 그래서 지금 이 학년 스님들은 아이고 작년에 하고 올해 또 하네요 라고 그런 마음을 낼까 봐서 내가 빨리 갔는데, 빨리 잘 갔죠?
예.
<laughs> 자, 그래서 이제 그 아가마에 나타난, 어?
맨 끝에 있습니다.
어, 끝에 있어요? 자, 명수 스님 한번 읽어보실래요?
눈이 침침해서 잘 안 보입니다.
예?
눈이 침침합니다.
눈이 침침해서. 근데 학감 스님 어떡하죠?
예. 음.
시간이 벌써 저렇게 됐네.
다섯 시까지.
다섯 시까지?
갈 길이 멉니다. 그래서 좀
나 원래 요즘에 스타일이 이제 네 시 반에 끝나는 게 내 스타일이거든요.
십 분. 예.
어차피 이건 뭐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요.
예.
다음에 제대로 하죠.
다음에 하시죠.
여러분들은 막 그냥 빨리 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없나요?
아니 시간이 오버돼, 오버, 오버돼야 되니까요.
나는 여러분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막 그냥 스피드를 냈는데
충분히 이해를 해 하면서 했으면
천천히, 아,
예.
최소한,
시작이니까.
또 질문을 또 많이 해주셔서 더
최소한 한 시간은 더 해야 되니까.
음.
많은 생각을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사실 이것 자체를 이해만 해도, 한 학기에 이것만 이해해도 여러분들은 대단히 한 거라고 볼 수도 있어요. 지금 우리가 이제 자주 안 만나니까 빨리 해주려고 한 건데, 그러면은 한 뭐 오 분 내지 십 분에 걸쳐서 읽으면서 얘기하면은 저기 하니까 내가 약간 이제 여러분들이 집에서 읽으실 때 그 편하도록 대충 <clears throat> 이제 개요만 어, 얘기를 해줄게요. 자, 지금 이제 무상고 무아를 얘기를 했어요. 무상고 무아를 얘기했는데 이 삼법인하고 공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가? 이것이 초기 불교에서는 공이라는 개념이 빨리 불교에서는 그냥 비어졌다라는 소공경이나 대공경이나 하는 그 중부니까야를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어떤 의미로 썼냐면은 지금 강당에 코끼리가 있다가 코끼리가 바깥으로 나갔다. 그러면 이 강당에는 코끼리가 공한 것이다. 그래서 없을 무자의 의미로 어, 그 초기 불교에서는 많이 쓰여졌어요. 그런데 우리가 어, 설일체유부, 그러니까 우리 아함경으로 와보면은 분위기가 달라져요. 아함경에는 꼭 뭐가 들어가냐면은 무상, 고, 무아, 그 다음에 공자가 바로 옆에 붙어요. 그러니까 무아와 공이라고 하는 것이 같은 의미로 이 설일체유부 계통에서는 쓰여지기 시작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이 나중에 중론에서 공의 의미로까지 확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부분 속에서 중관학파는 설일체 유부의 빛을 지고 있어요. 설일체 유부가 만들어낸 새로운 개념들을 굉장히 많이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래서 무엇이냐면은 초기 불교하고는 중관학파하고 거리가 가까울까요? 멀을까요? 멀어요. 약간 멀어요. 이 설일체유부가 사용했던 개념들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 설일체유부를 하다가 중관학파로 가면은 서로가 공통되는 개념이 있는데 초기 불교에서 중관학파는 거리가 멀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설일체유부의 아함경에서 증일아함경이나 잡아함경에서 공이라는 의미를 어떻게 쓰였는지 여기에서 발췌를 내가 여러 한역 경전에서 발췌를 해서 여기다가 넣는 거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지금 한문으로 된 거 잘 됐네. 한문으로 된 거 집에서 전부 다 다 새겨가지고 오세요. <laughs> 일주일 동안에 이 한문으로 된 거. 그래서 이제 뜻을 어, 새겨가지고 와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 여기서 말하는 어, 공이라고 하는 것이 네 가지 의미로 이제 한역 그 경전에서는 쓰여졌는데, 그 네 가지 의미의 그 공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그것이 초기 불교의 무아와, 무아와 그 다음에 중관학파의 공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래서 지금 이거 다음에는 그 다음에 반야심경의 공하고 이제 비교를 어, 그렇게 해 보아야만 돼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어, 그렇게 어, 공부를 할 테니까, 음, <clears throat> 지금 여기에 있는 그, 그 한문의 뜻을 한번 잘 새겨주시고, 그 다음에 반야심경, 어, 반야심경에 있는 공, 어, 요거 지금 산스크리트로 해가지고 내가 하나 복사해가지고 왔거든요. 어, 필요한 사람들은 미리 한번 보시던지 아니면 그때 와서 복사본을 보시던지, 음, 그렇게 해서 어, 준비를 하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작년에 했기 때문에 오온의 그 해석을 빨리어로 안 하려고 했는데, 뭐 작년 이 학년 학생이 그렇게 그 부탁을 하니까 어 조금 시간을 내어 가지고 아, 아까 읽었던 것 중에서 빨리어로 오온에 관련된 것을 한번 살짝 또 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 일어나시죠.